11일 말씀입니다. 오늘 제목은 인식함으로입니다. 인식함으로. 성경 구절입니다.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빌레몬서 1장 6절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한 달 동안 배운 진리의 말씀들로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리스도인이 된 순간 그리스도인답게 살 수 있는 모든 능력이 우리 안에 들어왔습니다. 아기가 처음 태어났을 때는 걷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지요. 그렇다고 우리가 아기를 보고 사람이 아니다라고는 하지 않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이 된 우리도 우리의 능력을 매일 키워가야 합니다. 그 방법은 인식하는 것입니다. 내가 말씀에서 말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매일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 고백하면 생각하는 것에 도움을 줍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매일 고백합니다. 그리스도인인 나는 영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생명은 생명을 주는 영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는 환경을 만나면 나는 믿음으로 명령함으로 상황을 변화시킵니다. 그리스도인인 나는 사단보다 강합니다. 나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의인입니다. 의인은 나의 본성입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설 수 있습니다. 나에게는 모든 일을 뛰어나게 해낼 수 있는 기름 부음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진짜 자녀가 되었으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셨던 것 같이 나도 이 땅에서 모든 것을 다스리며 살아갑니다. 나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예, 오늘 그 3월 30일 3월달 마지막 교재죠. 3월달 내내 우리가 한 달 동안 주제로 삼았던 것은 그리스도인인 나는 누구인가입니다. 예, 그리스도인이란 이제 그런 부분 우리가 이제 계속 나누었고요. 여기 이제 그 매일 고백하십시오라고 하는 부분에 나온 것처럼 나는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나는 생명을 가진 자입니다. 또 나는 사단을 이겼습니다. 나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의인이 되었습니다. 나는 모든 것을 탁월하게 할 수 있는 기름 부음이 나에게 있습니다. 또 나는 하나님의 대사입니다. 이와 같이 몇 가지의 주제들을 우리가 함께 다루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어린아이가 태어났는데요. 이 아이가 어리다고 해서 사람이 아닌 것은 아니죠. 계속 시간이 지나면서 이 아이는 성장하게 될 것이고 성인의 모습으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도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난 우리들이 매일매일 성장해야 한다는 것이죠. 근데 그 성장하는 방법이 뭐냐니까 내가 누구인지를 인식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인식해야 한다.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주제 이외에 다른 생각들이, 다른 마음이 나에게 파고 들어올 때 오히려 그것을 거부하고 성경에 나와 있는 진리의 말씀들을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의 인식이 더욱더 강해지게 되고 그 인식한 그 말씀 그대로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매일 이렇게 살아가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인식한다라는 것, 내가 무엇을 지금 인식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무엇을 매일 바라보고 있는가, 무엇을 듣고 있는가, 무엇을 보고 있는가, 내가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가, 내가 무엇을 인식하고 있는가, 이것이 결국 나를 결정하게 된다는 것이죠. 내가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다가 아니죠. 내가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고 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인식하면서 인식하며 나아갈 때 내가 그와 같은 삶의 모습들로 변화되어지고 성장해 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유념해야 할 것입니다. 자, 우리 매일 고백해야 될 내용 한 번 더 고백하고 우리 문제풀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인 나는 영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생명은 생명을 주는 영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는 환경을 만나면 나는 믿음으로 명령함으로 상황을 변화시킵니다. 그리스도인인 나는 사단보다 강합니다. 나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의인입니다. 의인은 나의 본성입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설 수 있습니다. 나에게는 모든 일을 뛰어나게 해낼 수 있는 기름 부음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진짜 자녀가 되었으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셨던 것 같이 나도 이 땅에서 모든 것을 다스리며 살아갑니다. 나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예, 이 고백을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삶의 인생의 고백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자, 문제풀이입니다. 인식한다는 것은 무엇인가요? 인식한다는 것은 내가 그렇게 매일 생각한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 말씀들을 내가 생각해낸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선포기도입니다. 최석권은 매일 내가 누구인지 고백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사단을 정복했습니다. 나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모든 환경을 다스리는 승리자입니다. 정상화는 매일 내가 누구인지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단을 정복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환경을 다스리는 승리자입니다. 우리 말씀 선포 3회입니다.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빌레몬서 1장 6절입니다.
짝꿍 기도입니다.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에베소서 5장 30절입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서 우리가 같은 지체로서 한 몸을 이루어 그들과 그들을 위해서 축복하고 격려하며 또한 섬겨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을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 적용입니다. 내가 인식해야 될 영역들이 무엇이 있는가? 아직 우리가 고백했던 <coughs> 이 내용들 이외에 반대되고 있는 것들, 또 내 생각 가운데 잘못 인식하고 있는 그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정하셔서 말씀의 진리 안에 우리가 쓸 때에 우리가 진정한 자유 가운데 또 승리자의 삶으로 정복하고 다스리는 상황과 환경을 다스리고 질병을 다스리고 물질을 다스리는 그러한 다스리는 자의 삶 가운데 우리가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래 만들어 놓으신 인간의 모습 그대로 타락하기 이전의 모습으로 우리가 회복됨으로 하나님의 형상의 아름다운 모습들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더 충만하게 나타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